네, 반갑습니다. 수원에서 HL 쇼핑몰을 통해 두 번째 인생을 디자인하고 있는 하이마스터 박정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의 꿈을 이루는 나의 보물지도를 발표할까 하는데요. 제가 하이리빙 사업을 하면서 마스터를 가고 하이마스터를 가면서 이루어진 꿈과 지금 또 이루어져 가고 있는 꿈, 그리고 앞으로 더 이루고 싶은 꿈을 한 번에 다 이렇게 발표를 할까 합니다. 저는 이 사업을 후원해 주시는 분은 임페리얼 정지호 스폰서님이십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이 비즈니스에 있어서 항상 미팅 시간에 늦지 않기를 강조해 주시고요. 항상 복장 갖추기, 책을 손에서 놓지 말아라 하는 원칙 중심으로 저희들의 사업을 성장을 위해서 돕는 그런 멋진 스폰서님이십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10년 정도 했는데요. 휴대폰 회사에 근무를 하고 나서 회사가 인건비로 인해서 중국으로 이전을 하면서 저는 퇴직을 하게 되었고요. 잠시 쉬고 있을 때 하이리빙 쇼핑몰을 만났습니다. 판매에는 자신이 없었지만 우리 집의 생필품을 소비하고 소비해본 경험과 좋은 정보를 이웃에게 나눠주고 연결하면 자산 수입을 만들 수 있다는 하이리빙 비즈니스에 배우게 되었고요. 뭔가는 제가 해보고 싶다라는 호기심에 이렇게 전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처음으로 하이마스터 스쿨이라는 스쿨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을 때 처음으로 제가 읽었던 파이프라인의 비밀책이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했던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은, 아, 세상의 인터넷 연결로 뭔가 세상이 변하고 있구나. 그리고 직장의 물통 수입과 파이프라인의 소득에 비교가 돼 있었고요. 그다음에 유통의 변화가 자세히 돼 있었습니다. 저는 직장을 10년을 다녔지만, 물론 남편의 월급과 함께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었지만 그렇게 부자가 되지는 않았는데요. 이런 책을 읽으면서 뭔가가 내가 삶의 변화, 나 자신의 변화를 바꾸고 또 나의 좋지 않은 습관, 고정관념을 버리고 새로운 부자의 시스템을 배운다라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도 했지만, 제 인생 5년 후를 봤을 때 제 나이를 보니까, 그때는 또 직장을 다니면 그만두고 또 다른 직장을 또 구해야 하고 하다 보면 결국은 또 다리 집에 와서 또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시작이 반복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 사업을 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배운 대로 저는 하이리빙 사업을 왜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1년에 한 번씩 해외여행을 보내준다는 프로모션을 보고서 아, 저는 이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결혼해서 열심히 살았지만 우리나라 구석구석 한번 여행을 해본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어디가 좋은지도 잘 모르는 상황, 그리고 해외여행은 특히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가 좋다라는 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이리빙 회사에서 보내주는 여행을 평생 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잠시 쉬고 있다 보니까 우리 학교 때 만나는 자모, 엄마들, 그리고 직장의 동료들이 점점 소식이 멀어지면서 제가 외로워지기 시작을 했어요. 이대로 살다가는 더 나이 먹으면 많이 외로워지겠구나. 그러면 내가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하면 누군가를 만날 수 있고 누군가와 또 함께 한다면 나이 먹으면서 외롭지 않은 노후를 준비해봐야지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삶은 왜 그랬냐면요. 제가 50대에 직장을 그만두는 나이였을 때 제가 갱년기가 심하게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뒤돌아보니까 쉬고 있을 때 제가 저도 모르게 병원을 많이 다니고 있었어요. 그걸 보면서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제는 건강을 좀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세 가지를 저는 하이리빙 사업하는 이유를 결단을 하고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생겼는데요. 마스터, 하이마스터를 가면서 조금 여유가 생기면서 그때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손주들이 생기기 시작할 때 손주를 봐줄 수 있는 할머니가 아닌 이 손주의 미래를 이렇게 후원할 수 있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라는 꿈도 있었고요. 지금 보면 우리 손주가 올해 어린이집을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때 하이리빙에서 자동차 보험, 아니 보험이 들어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손주의 기념으로 태아보험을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그 보험이 실비로 연결돼서 지금까지 7년 동안 제가 우리 손주의 보험을 지금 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고 싶은 거는 손주가 그림을 너무 좋아하고 잘 그려서 이 우리 손주의 학원을 또 한 군데 정도는 할머니가 멋지게 후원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저희 부모님인데요. 연세가 87세 어머니, 93세 아버님이세요. 그런데 제가 하이리빙 처음에 시작할 때 저의 꿈은 매월 아버님 어머님께 용돈을 매월 30만 원씩 50만 원씩 보내드리고 싶은 꿈을 가졌었고요. 그리고 영양제를 매달 보내줄 수 있는 큰 딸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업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작년에 우리 어머님께서 갑자기 마르시고 통증이 좌측 갈비뼈 앞쪽으로 통증이 오고 식사를 못 하시는 갑자기 그렇게 아프셔서 병원에 가서 CT를 찍어보니까 췌장 쪽에 혹이 있어가지고 암으로 진행은 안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큰 병원에 가라고 해서 MRI를 찍으러 가셨는데 너무 식사를 못 하시고 갑자기 마른 상태에서 들숨 날숨을 쉬지 못해서 MRI를 찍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돌아오셔가지고 고민을 하고 계실 때 제가 그동안에 배운 거를 토대로 어머님께 가시연근기하고 키토올리고당하고 커큐민 C3를 섭취를 하게 하고 나파 401을 쓰고 계셨어요. 그러나 멀티돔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등 쪽으로 췌장 쪽으로 조사를 하기 시작을 하고 6개월이 지나 7개월째 그 병원을 똑같이 모시고 가서 똑같은 결과를 밟으면서 CT를 찍었더니 병원에서 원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MRI는 안 찍어도 되겠다. 이대로 관리하면 되겠다라는 결론을 받으셔서 어머님과 아버님이 너무 기뻐하셨고요. 지금은 이렇게 아버님이 다리를 이렇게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돔하고 계시는 모습인데요. 아버님이 93세가 되셨는데 지팡이를 이제 짚으시게 되셨어요. 그런데 멀티돔을 쓰시면서 지팡이를 안 짚으셔도 다리에 힘이 생겨서 지금은 이렇게 걸으시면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께 이렇게 용돈과 건강식품을 매월 이렇게 보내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꿈이 생긴 이유는 여기 이제 보시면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세요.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우리 사업은 너무너무 하고 싶고 좋은데 현실 수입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하고 또 간절히 원하는 그 마스터라는 목표를 하지 않고 돌아서야 하는 그런 파트너 사장님들을 보면서 여기 지금 파트너 사장님이 남편이 없이 여자아이, 초등학교 아이를 키우면서 하이리빙 사업을 마스터를 가서 학자금을 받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오셨는데 현실적인 수입으로 인해서 많이 어려움을 겪을 때 제가 이제 꿈이 생겼어요. 앞으로 제가 단체에 후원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함께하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자녀를 위해서 월 30만 원씩 학원비라도 제가 후원을 하고 싶다. 이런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하이리빙 시스템 안에서 엔트리 수업을 듣고 또 우리 스폰서님의 건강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느낀 건데요. 이렇게 우리 시스템이 지금 현재도 마마르떼 시스템, 화장품 풀 패키지 시스템, 엔트리 과정 시스템들이 막 돌아가잖아요. 그럴 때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 사업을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을 때, 아, 시스템이 돌아갈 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한 가지를 빨리 잡아야겠다.
그것을 컨셉으로 열심히 배워서 더 하게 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는 셀프 헬스케어를 선택을 했고, 마침 또 저희 스폰서님이 또 이렇게 옆에 바짝 계셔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이제는 남성분들을 해줘도 떨리지 않고 어디 가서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려운 분을 만났을 때는 스폰서님과 동행하고 함께 또 상담하면서 지금 이렇게 양자 셀프 헬스케어를 통해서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꿈이 하나 생겼어요. 저는 많은 분들을 체크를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을 만나게 됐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인데 제가 측정을 했을 때 당뇨도 있고 혈압도 있으셨지만 지금 볼 때 치매가 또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이렇게 섭취하도록 권유를 하였으나 생활 형편상 한 가지밖에 드실 수 없는 이런 분을 뵀을 때 혼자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이렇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를 더 이렇게 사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이리빙 사업을 하면서 셀프 헬스케어를 통해서 이렇게 주위에 어려우신 분들, 제가 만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내가 조금이라도 후원을 하고 도와드리고 우리 부모님처럼 더 드실 수 있도록 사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제가 갖고 싶은 거예요. 갖고 싶은 거는 지금 현재 이 사진은 제가 살던 아파트의 아침 풍경이에요. 여기는 지하 주차장이 좁은 관계로 지상에 이렇게 차를 많이 세우거든요. 그런데 가장 제가 고민이 되었던 게 겨울에 이렇게 눈이 오면 차가 꽁꽁 얼어 있고 눈을 치우고 차를 끌고 나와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고, 그 외에는 아파트가 아침이면 새소리도 나고 서울로 가는 교통도 좋고 영통이라는 곳인데요. 수원 프라자에서 가까운 곳입니다. 이런 좋은 환경 속에서 이사를 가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10시에 귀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차 공간이 없어서 이중 주차를 해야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밤 10시에 갔더니 주차 공간이 너무 없어서 몇 바퀴를 돌다 보니까 어머, 운 좋게 저희 옆동에 이렇게 빈자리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아, 제가 오늘은 너무 행운인가 보다 하고 차를 대고 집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아침에 나와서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그 자리에 왜 공간이 비어 있었는지. 세상에 새들이요, 그 나무에서 자고 갔나 봐요. 아침에 단체로 똥을 싸고 갔는데요. 제 차가 온통 새똥으로 뒤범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차를 가지고 출근을 하려고 하는데 아, 진짜 너무 창피하고 세차장으로 가는 길에 너무 부끄러워서 그때 제가 간절한 꿈이 생겼어요. 아, 진짜 새로 짓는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이 많다는데 나 정말 이사 가고 싶다. 아, 그때 제가 너무 간절하게 계속 그 꿈을 꾸었어요. 그런데 고민이 많아요. 이사를 가자니 남편이 안 갈 거고 아이들이 교통이 편하다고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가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고 싶다, 가고 싶다. 그 대신 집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아파트에 새로 짓는 아파트가 있으면 정말 가고 싶다. 이런 막연한 꿈을 제가 꾸면서 일을 했는데 어느 날 세상에 이런 아파트를 제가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더라고요. 보세요. 겨울이 됐는데 이렇게 눈이 와도 차가 한 대도 위에는 없어요. 그죠? 그리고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2층으로 넓은 주차장이 있는 아파트를 제가 분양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10시에 들어가도 초록불빛이 너무너무 많이 남아있는 주차장. 그리고 저희 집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이 아파트를 제가 분양을 받았어요. 그 이사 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제가 원했던 그대로 아파트가 주위에 된 거예요. 10분 거리. 그래서 저는 지금 영통에 이렇게 10분 거리에 살고 있으면서 제가 평소에 꿈꾸었던 자동차, 현찰로 바꾸고 싶다. 이렇게 제가 갖고 싶은 자동차 바꿨고요. 가전제품 새로 다 바꾸고 싶었다 해서 제가 스타일러, 건조기 이런 기본은 다 바꿨고요. 제가 하이리빙에서 공부한 책들, 읽었던 책들을 가지런히 정리를 하고 나만의 서재를 너무 갖고 싶은 꿈을 꿨었어요. 그런데 이 꿈도 제가 이루어졌어요. 처음에는 제가 하이마스터 스쿨에서 다른 사장님들처럼 힐링센터를 갖고 싶고 우리 가족들이 여행 가서 쉬고 싶은 그런 힐링하우스를 꿈을 꾸었지만 정말 살다 보니 저한테는 절실한 이 아파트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머 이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되는구나. 간절히 원하니까 되는구나. 정말 하이리빙 시스템에서 배운 대로 되는구나 하는 그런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하나의 다른 꿈을 꿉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부동산의 등기 권리증을 지금 7개를 갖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예전으로 말하면 적금 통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금 통장을 하나하나 늘려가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따박따박 지금 모으고 있어요. 그 이유는 1억을 모으면 5억을 어떻게 하면 또 벌 수 있을까를 저는 궁리를 하고 있어요. 그 5억이 된 걸 가지고 또 몇 년 후에 10억을 만들고 20억을 만들어서 제가 또 다른 꿈을 꾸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이렇게 건물을 갖고 임대사업도 하고 임대 수입도 받고 싶고 이런 꿈을 갖고 있어서 이런 건물이 갖고 싶다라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가 다니다 보니까 이런 카페가 있더라고요. 가서 실제 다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북카페가 있는 청소년들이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어떤 카페에 갔더니 이렇게 작은 무대가 있고 공연이 있는 카페가 있었어요. 너무 아름답고 이 카페를 보는 순간 저는 우리 아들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건물 1층에는 이런 멋있는 북카페를 정말 멋지게 꾸며보고 싶다, 이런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거죠. 우리 큰아들 에세이집을 이렇게 냈는데 출판사에서 책으로 내자 해서 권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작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배우가 전문입니다. 배우 생활을 하면서 또 부산영화제, 부천영화제 작품 영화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감독이기도 한데요. 수원에 지원금을 받고 성남시에서 지원금을 받아서 이렇게 단편 영화를 제작해서 한 3편 정도 지금 만들은 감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잠실에 있는 중학교에 가서 영화를 가리키는 선생님이기도 하십니다. 이렇게 꿈이 많은 저희 아들한테 이렇게 후원을 해주고 싶고요. 그 건물을 제가 임대 수입을 받고 우리 아들한테 물려주고 싶은 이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이리빙 사업 시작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했던 게, 해보고 싶었던 게 여행이었거든요. 이제는 이제 가보고 싶은 곳이거든요. 제가 여행을 너무너무 가고 싶다. 우리나라 구석구석 뭐가 좋은지도 모르는데 그냥 집을 떠나서 남들이 해주는 맛있는 밥도 먹고 싶고 가정을 잠시 잊고서 나만의 힐링을 하고 싶은 여행을 꿈꾸었는데 어느 날 제가 아파트에 분양 대출금을 갚고 아이들의 학원비를 준비하다 보니까 남편은 경찰 공무원이었지만 남편 공무원의 월급 가지고는 이 아이들의 꿈을 크게 이룰 수는 없어서 제가 그때부터 직장 생활을 했었거든요. 열심히 직장에 대출금을 갚기 위해서 특근 잔업을 하다 보니 이 아이들이 성장할 때 고3 수능을 볼 때 대학을 입학할 때도 엄마로서 정말 제대로 된 식사를 제대로 못 해준 게 가슴이 아팠고 이 아이들과 가까운 곳도 여행을 해보지 못한 게 가슴이 아팠었는데 하이리빙의 사이판 가족여행을 통해서 제가요, 아이들을 결혼하기 전에 우리 아이들이 내 품을 떠나기 전에 정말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은 간절한 꿈이 있었는데 사이판 가족여행을 통해서 이렇게 바다 여행 낚시를 하면서 이런 물고기를 잡으면서 우리 아이들이 너무 재밌었다고 그러면서 학교에서 배운 영어를 원어민들하고 함께 이야기도 나누어 봤다고 엄마 회사가 이렇게 좋았냐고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흐뭇해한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찰 공직에 35년 교통과만 근무하신 우리 남편은 남편 또한 시간이 없어서 여행을 못한 그런 분이셨는데 제가 퇴직 기념으로 부부 여행을 가야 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또 열심히 했는데 크루즈 여행이 또 왔어요. 그래서 남편 잠깐 퇴직하고 쉴 때 남편하고 같이 이렇게 크루즈 여행을 또 하이리빙에서 해왔습니다. 그리고 오키나와 여행도 이제 가보고요. 또 가족여행 푸켓도 이렇게 다니고 올해는 나트랑을 또 5월 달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하이리빙 사업할 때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여행, 평생 하이리빙을 통해서 1년에 한 번씩 다니고 싶다는 이 꿈을 정말 이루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하고 시스템대로 하니까 되는구나. 저는 이런 멋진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의 가족과 함께 가는 여행보다는 이렇게 시스템 안에서 배운 것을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같이 가르쳐주고 배우면서 함께 성장해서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이제는 회사에서 보내주는 여행 1년에 한 번씩 리더 여행까지 다 가보고 싶은 게 저희 꿈입니다. 저는 이 시크릿 책을 좋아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열정적이라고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열정은 제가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고 저는 해야만 됐고 제가 갖고 싶은 거는 가져야만 됐다는 그런 마음을 절실히 느낄 때마다 가끔씩은 이렇게 제 생각에 파동을 우주에 보내면 우주에서 다시 파동이 돌아와서 나의 끌어당김의 법칙을 배울 수 있는 이 시크릿 책을 저는 가끔씩 읽습니다. 제가 조금 자신이 없고 조금 열정이 떨어질 때는 이 책을 읽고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제 꿈을 상상하고 또 상상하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가끔 읽고 있고요. 저같이 이렇게 평범한 가정주부가 직장생활 하다가 하이리빙 쇼핑몰을 만나서 우리 그룹의 이성구 대표님이 내려주시는 좋은 시스템으로 또 이곳에서 전국에 계신 그 성공하신 리더 사장님들의 좋은 환경 속에서 이렇게 시스템이 돌아가는 것을 배우고 또 누군가를 배우면서 나 자신도 변하고 내 가정의 생활이 변하고 누군가의 생활도 이렇게 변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희망이 있는 비즈니스를 통해서 더 성장하고 싶고요. 저도 전국에 계신 멋진 사장님들처럼 더 성공하고 싶고 오너 사장님들의 그런 모습을 더 많이 배우고 싶고요. 정말 이거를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는, 정말 내가 간절히 원하면 우리 부모님한테 정말 갖고 싶은 거 쫄르는 마음으로 내 자신과의 너무 많은 간절함을 가지고 있다 보면 되는 비즈니스, 하이리빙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도 이렇게 나의 꿈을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면서 이제 2024년도는 제가 10월, 11월, 12월 정도는 제가 자이언트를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26년이 되면 이 사업을 통해서 정말 소통을 잘하고 존중심을 받는 그런 멋진 리더가 되고 싶고요. 그런 사업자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꿈을 이루고 더 이루고 싶은 꿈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2024년 이달의 목표 자이언트입니다. 일곱 내기를 위하여 우리 함께 화이팅! 감사합니다.